오늘 발광나이트, 예. 저도 한때 사실 저는 나이트에서 한 번도 부킹에 성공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직도 왜 나는 성공하지 못했지라는 의문점이 있어요. 예. 그렇게 웨이터한테 팁을 많이 줘도 한 번도 이제 성공을 못 하더라고요. 장가는 갔죠. 그러니까 어, 티비 나오고부터 이제 장가를 가기 시작했죠. 그 전까지는 여성분들이 쳐다보질 않았다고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래요? 사진 찍어요. 어? 누구 핸드폰 있으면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이거를 그러면 어디든 올리시면. 감사합니다.
네, 저희 준비가 됐습니다. 오케이.
오늘 어쨌든 즐겁게 즐기시고, 어, 처음 만난 이성들 <laughs> 만나시고, 네, 저희가 이제, 어, 오늘 나이트, 그 발광 나이트 축제라고 해가지고 setlist를 약간, 어, 그때 그 시절 느낌으로도 한번 가보고, 예, 블루스 타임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블루스 타임 있어요. 멀리서 찾지 마시고 가까운 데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네. 어, 진짜인데? 용기 있는 분들이. 세, 저, 저, 저 모니터 좀 올려주십시오. 보, 보컬 모니터 좀 올려주십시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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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보컬 모니터 좀 올려주십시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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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랄랄랄랄랄랄랄랄. 아, 네, 감사합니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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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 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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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